부탁이 있습니다. 개발자분들에게 알려주셨으면 합니다. 안녕하세요, 스치입니다. 제가 어, 게시판에도 올렸지만 지금 이 실제 상황이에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누르는데 고정된 편성으로 진행되는 스테이지입니다 라고 써져 있죠. 지금 아티팩트도 안 눌러주고 스킬 보는 창도 안, 안 열려요. 그리고 이게 에스알인데 또 뭔지 모르고, 이거는 이제 고대, 곧 나오는 신규 에스에스알 캐릭터인 것 같고요. 여기도 그림자도 안 보이고 한번 눌러보면 소리는 들리죠? 근데 안 돼요. 자동 편성? 안 돼요. 상세? 보여요. 근데 뭐지? 권장 전투력 오 회까지 뜨고요. 나가는 창도 없어요. 제가 잠시만 이거 껐, 나오, 껐다 나올게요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제가 카레칼 보스를 도전하고 있었거든요. 도전하고 나서 이제 다 그 이제 익스트림 던전을 깨려고 했거든요. 거기에서 아, 그 아티팩트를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거기서 눌렀는데 갑자기 카레칼로 온 거예요. 그래서 어처구니 없어서. <laughs> 근데 개발자 서버였다. 갑자기 아무것도 안 되네. 그럼 오늘 여기까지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스바.